자, 일단은 오늘 이게 다 버그가 고쳐지고 피비 서버에서 렝가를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캠이 없어요. 그래도 좀 캠이 없으면 좀 어색하니까 약간 이걸 계속 패치를 하고 있나봐요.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계속 패치를 하고 있는 듯? 이게 원래 보면은 처음에 딱 피비 서버 나왔을 때 강화 W는 그 에이디 계수가 아예 없었거든요. 강화 W에 에이디 계수가 아예 없었는데 여기 육십 퍼센트나 붙어버렸습니다. 이 강화 W에. 라이엇이 이거는 렝가가 좀 많이 못 뜨겠구나 해가지고 이거를 옵션을 넣은 것 같은데 이게 확정이 될진 모르겠어요. 아마 그냥 좀 실험을 해보고 있는 게 아닌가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느 정도인지. 일단 선혈이 어느 정도 차는지 먼저 체감을 딱 보여드릴게요. 네 명이 있을 때 여기서 선혈을 긁는다면 육백에서 피가 천사백까지 찹니다. 팔백 정도 차네요. 여기서 근데 이제 강화 W를 쓴다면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차는지 나도 모르겠다. 오백오십육. 한 번만 더 써볼게요. 이 더블유, 투 더블유. 오백 정도 차네요. 오백. 강화 W만 써도 오백이 차는 거면은 이제 이게 삼 스택이라 W, W, W 콤보가 되게 쓰기 쉽거든요. W, W, W 콤보 보여드림. 아, 현재 백육십일, 이백부터 시작할게요. 이백. 이백 한번 쓰고 한 번 더 쓰고, 강화 W를 두 번 쓰는 콤보인데 피가 확확 차죠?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뭐 정력 영상 같은 걸 하나 올린다? 그러면 이제 끝장나거든요. 사실 피가 그냥 복사가 되거든요. 아마 본서버에 이대로는 오지 않을 것 같아. 에이디 계수를 좀 낮추거나 해가지고 갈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그리고 요 지금 유튜브 댓글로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강화 W에는 방마저 증가가 없거든요? 강화 W에는 방마저 증가가 안 붙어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보면은 그냥 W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강화 W를 쓰면은 방마저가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. 이게 W를 쓴 상태에서 강화 W를 쓰면은 방마저가 증가를 안 해요. 보여드릴게요. W 쓴 상태에서 강화 W를 쓴다? 방마저가 더 증가를 하지 않죠? 강화 W도 방마저가 증가하면은 오우. 근데 지금 유튜브 댓글을 보고 있는데 솔직히 쓰레기 같다, 너무 너프 같다, 약간 이런 말들이 많네요. 제가 봤을 때 그냥 rework입니다. 리워크 말 그대로 플레이 스타일만 좀 바뀔 거예요. 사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, 여러분.